고등어 묵은지찜도 있어. 이거 먹어볼래? 유튜브 서리. 너무 맛있게 생겼다. 응. 닭등일러. 고기 살까?
어, 고기는 살 거야.
소고기로?
돼지고기 살 거야.
그래.
좀 차려놔서 들어가.
근데 뭐야, 뭐 넣었지? 냉동 닭가슴. 꺼내기가 힘들어.
얼었다.
얼었어? 먹어보자. 순대곱창?
어, 순대 곱창 볶음.
음.
어. 해물탕은 만 이천구백오십. 어?
통조림, 통조림 살
음. 뭐가 나을까?
아빠. 오에스도 잘 먹고 카스타도 잘 먹고 초코파이는 사준 적이 없는데 잘 안 먹을 것 같아.
<laughs> 잘 먹을 것 같아. 근데 저거 사. 그냥 카스타드.
그러나?
응.
안녕하세요, 달밥이에요. 아까 전에 이마트트레이더스 가서 장을 봐왔는데 제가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처음 보는데 남산 왕돈가스 소스? 처음 보는 게 아니네? 왕돈가스 있잖아요. 거기 들어있는 그 소스인가 봐요. 그거를 이렇게 통에다 넣어서 음, 맛있겠네? 이게 두 개 들어있대요. 볼까요? 자, 양이 많다. 이렇게 두 개. 그리고 통모짜 치즈 돈가스. 이거 먹으려고 소스를 같이 샀어요. 모짜렐라 치즈가 가득 함유된 진짜 치즈 돈가스. 에어프라이어 조리하라고 되어 있네요. 백칠십 도에서 약 이십이에서 이십오 분간 꽤 오랫동안 돌리는 것 같아요. 실온에서 약 이, 삼 분간 둔 후 드시면 더욱 바삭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짠! 진짜 이렇게 그림처럼 이렇게 생겼을까요? 그리고 옛날 통닭. 이거는 되게 잘 자주 먹는 건데 두 마리가 들어있어요. 진짜 옛날 통닭 그 맛인데 이것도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고기!
소고기를 샀는데 이거는 미국산 냉장 prime top blade 이백이십, 이천이백팔십 원, 백 그램당 이천이백팔십 원, 그리고 천백구십육 그램 이만 칠천이백육십팔 원이네요. 얘는 가격표가, 가격표가 붙어 있어서 말을 할 수가 있어요. <laughs> 이거는 고추, 고추 무침. 고추 무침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제가 이거는 요리 재료 골뱅이 세 개, 골뱅이 세 개. 그리고 얘는 봐봐요. 새우장. 아, 근데 이게 지금 막 새우장, 간장 깐 새우장. 안 먹어봤어요. 한번 먹어보려고 구입했습니다. 일 킬로그램래요. 일 킬로그램. 거의 삼십 마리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진짜 삼십 마리? 아무튼 한번 먹어볼게요. 콩나물이 다 크게 크게 양 많게 팔잖아요. 이거는 오백 그램이에요. 오백 그램이고 올반 열무김치는 이것도 처음 사봤는데 한번 우와! 두 개가 들어있어요. 두 개에서 만 오천 원 정도 된 것 같아요. 만 사천팔백구십 원? 보면 자, 이렇게 두 봉지가 들어있습니다. 얘는 일 킬로그램 두 개예요. 일 킬로그램 두 개, 이 킬로그램. 이 킬로그램에 열무김치가 만 오천 원이면 엄청 저렴한 것 같아요. 짠! 저는 오늘 이렇게 구입을 했고요. 이따가 먹을 거는 이거. 통모짜 치즈 돈가스. 통모짜 치즈 돈가스에다가 왕 남산 돈가스. <laughs> 요걸 두 개 이렇게 해서 같이 먹어볼게요. 거기다가 또 새우장까지 애기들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. 와!
여기 밟으면 안 돼. 태어나고 있거든. 여기 다 태어났어. 여기 아 밟지 마. 여기 다 태어났대. 아직도 태어났대. 아 먹자. 태어났어.
통을 가지고 왔어요.
먹어볼까요? 뭐야? 속 안에 또 있어요. <laughs> 이야. 진짜 열무김치가 뿅 나왔어요. 담아볼까요? 김치통이 좀 크죠? 작은 중간 사이즈가 없어서. 응. 맛있겠다. 냄새가 엄청 좋아요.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팍 익은 냄새는 아니고 담근 지 이, 삼 일 정도 된 그 정도의 열무김치 냄새네요. 너무 맛있겠어요.